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은 발라카스 공성전 1대3 경기 볼 거고요. ALLKill 혈맹, 그 다음에 로즈 destiny 동맹이고요. 그 다음에 joker 혈맹이 비동맹입니다. 아무튼 1대3 경기입니다. 자, ALLKill 혈맹 같은 경우는 로즈나 destiny 한 군데를 부시면 joker 혈맹이 지금 동맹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수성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어찌됐든 1대3 경기이기 때문에 로즈, 그 다음에 destiny, joker 혈맹도 충분히 공략을 할 수 있는 부분이죠. 자, 과연 어떤 플레이들이 이루어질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브금을 바꿔주고요. 자, 이 발라카스 경기 빠르게 만약에 끝난다면은 바로 그랑카인 2대2 경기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랑카인도 지금 재밌는 경기를 하는 것 같은데, 자, 오늘은 발라카스를 보자는 분들이 한 분 더 많아서 <laughs> 발라카스로 왔습니다. 자, 과연 ALLKill 혈맹은 처음으로 어디를 공략을 할 것인가? 자, 데스티니는 6시고요. 자, joker 혈맹은 9시. 자, 그리고 로즈 혈맹이 자, 7시 정중앙이죠. 자, ALLKill 혈맹에서 바로 치지는 않을 것 같고 약간 페이크를 좀 주면서 상대를 이제 좀 나오게 하면서 뒤 허를 한번 찌를 것 같은데, 그런 플레이도 한번 보고, 로즈 destiny 혈맹이 일단은 플레이를 잘 해줘야 되고, 아니면 로즈 데스티니가 일단은 수비적 입장에서 플레이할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joker 혈맹이 일단은 플레이를 잘 해줘야 되고요. 자, 첫 스타트는 일단은 destiny 쪽으로 향해 있지만은 이게 이제 들어간다거나 하는 게 아니고 약 페이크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일단 플레이 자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크일지 공략을 들어갈지. 일단 공략을 바로 들어가네요. 와, 바로 들어갑니다 지금. 자, 중앙 성문을 빨리 부시냐가 먼저냐, 아니면 데스티니가 지켜내느냐가 먼저냐. 와, destiny 일단은 둘러싸면서 MP 성문 물약으로 일단 ALLKill 혈맹이 피해를 지금 주고 있지만은, 아, 지금 오른쪽으로 destiny 지금 로즈 혈맹이죠. 파고 들어가고 있거든요. 자, 중앙으로 지금 빨리 올라가고 있죠. 자, 데스티니가 정말 잘 버텨줘야 돼요. 아, 로즈 혈맹 자리, 계단 자리 바로 찍죠. 바로 찍죠. 올라가야죠. 계단을 올라가야죠. 자, ALLKill 혈맹.
아, 이거 지금 올라와야 되거든요. 올킬 혈맹도 계단으로 지금 파고 들어갔죠. 자, 한번 끊어내나요? 자, 한번 실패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destiny 혈맹이 일단은 생존했어요. 자, 일단 생존하고, 자, 지금 다시 로즈 혈맹 군주님이 가기는 하고, joker 혈맹이 지금 중앙에서 자, 왼쪽으로 와서 어느 정도 중간에서 지금 잘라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destiny도 지금 올라가는 중이죠. 아, 일단은 올킬 혈맹이 destiny 혈맹을 부시지는 못했어요. 자, 그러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지금 로즈 혈맹 계속 치고 올라갑니다. 자, destiny 혈맹은 지금 방어탑 앞이 얼마 안 남은 상황이고요. 자, 올킬 혈맹의 destiny 공략이 먼저냐, 아니면은 로즈와 데스티니가 여기 계단을 먼저 먹느냐. 자, 중요한 싸움이고요. 자, 굉장히 빠르게 계단을 다시 치고 올라갑니다. 자, 지금 destiny 혈맹 군주님이 일단 커팅 당했죠. 자, 그러면서 올킬 혈맹도 계속 빠르게 한 두 파티 정도 보내주면서 지금 피해를 입히고 있는데, 생각보다는 지금 잘 지키고 있어요, destiny 혈맹 쪽. 자, joker 혈맹이 이번에는 joker 혈맹 쪽에서 한번 올라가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올킬 혈맹도 지금 40초 재단 시간 남았는데 이 40초 안에 어떻게 승부를 내야 됩니다. 아, 방어탑 피해 아직 어느 정도 괜찮죠. 자, 문제는 로즈 혈맹과 joker 혈맹이 이걸 해내야 되는데 지금 서로 동맹이 아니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자, 결국에는 데스티니도 어찌됐든 이건 부셔지게 돼 있거든요. 이 부셔지기 전에 어떤 승부를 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올킬 혈맹도 아직까지는 뺏긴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 가능성이 있죠. 자, 일단 양쪽 제단을 로즈 혈맹과 joker 혈맹이 나눠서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올킬 혈맹은 이제 계단에서 아예 지금 박스비를 하고 있고요. 자, 중앙 제단 아니죠. 오른쪽 제단 로즈 혈맹 하나 먹었고, 자, 불의 제단은 joker 혈맹이 이제 먹어내겠죠. 자, joker 혈맹이 중요한 게 이 센터를 먹는 것보다는 중앙 스팟 존을 약간 공략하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지만은, 일단은 서로 지금 비동맹이기 때문에 이 겹쳐서 싸우는 걸 약간 피하고 joker 혈맹이 여기를 틀어막는다면 훨씬 더 이제 좋은 공략이 될 수 있는데, 일단 joker 혈맹이 joker 혈맹이 역시 입구를 틀어막아주죠. 그런 사이에 이제 로즈 혈맹이 여기 가운데 계단을 뚫어야 되는데, 자, 올킬 혈맹도 잘 파고 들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후속타가 지금 좀 없긴 없는데, 자, destiny의 후속타가 지금 올킬 열맹에서 보이지 않고 있죠. 자, 두 캐릭터가 움직이고 있고, 자, 최대한 슬레이어 궁도 날리면서 피해를 조금씩. 어찌됐든 destiny 쪽은 부셔져요. 저게 부셔지기 전에 공략이 들어가냐 못 들어가냐의 싸움입니다. 자, 조코 열맹이 중앙을 막아주고 있죠. 아, 조코 열맹이 꽤 중앙을 잘 막아주고 있어요. 자, 문제는 로즈 열맹이 파고들 수 있느냐인데, 아, 올킬 열맹 잘 올라가네요. 이제 잘 올라가고 있죠. 아, destiny 아직도 그래도 방어탑 잘 지키고 있네요. 자, 한 로즈 열맹에서 계속 이제 공격적인 기회가 나오고 있는데, 아, 뚫어낼 수 있을까요, 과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정말 조코 열맹이 최대한 여기 입구를 어떻게 잘 막아주냐에 따라서 로즈 열맹이 못 올라가고 못 올라가고가 결정이 날 것 같네요. 자, 조코 열맹이 막아주는 사이에 지금 데스티니가 조금 더 인원이 올라왔죠. 자, 로즈 열맹과 destiny 인원이 지금 계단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이제 각인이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자, 조코 열맹이 여기서 이제 어떻게 막아주냐인데, 아, 조코 열맹이 꽤 중앙에서 인원을 막아주고 있어요.
하디타고리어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서 이제 각인이 중요하죠. 자, 각인이 이루어졌습니다. destiny 군주님이 각인을 시작했고요. 자, MP 소모 물약을 이제 많이 먹어서 과연 스킬을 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파고드는 올킬 열맹 과연 여기 파고들 수 있을까요? 다시 각인 한번 근데 끊어냈어요. 중요하죠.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이제 destiny 쪽으로 지금 공격이 들어가는 지금 올킬 열맹이 인원이 없기 때문에, 아, 이거 어떻게 될까요? 자, 올킬 열맹은 여기를 일단은 파고들어야 됩니다. 자, 파고들고 있죠. 파고들고 있죠. 자, 올킬 열맹 파고들고 있어요. 자, 한번 커팅을, 자, 5, 4, 3, 2, 1. 아, 로즈 열맹이 공성을 교체하네요. 자, 발라카스 경기 바로 끝나고 그랑카인으로 바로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